하나님 말씀 시편 23편 1절입니다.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유일한 해답입니다. 기도하고 말씀하겠습니다. 주님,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주의 말씀의 깊이와 넓이를 오묘하신 이치를 깨닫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의 인치심, 그 놀라운 하나님의 영의 감동되는 은혜를 받게 되므로 우리의 믿음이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이까지 자라나게 되는, 우리 발 앞에서 모든 흑암이 쓰레 꺾이는 완성된 응답의 능력과 영권 나타나는 능력자의 여정이 되도록 귀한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하는 입이 복이 있게 하시고 듣는 귀가 복이 있게 하시고 말씀을 아멘하는 심령들이 옥토가 되어 큰 역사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고린도전서 2장 12절, 저는 이 말씀 너무 좋아요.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기 위해서 즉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 알면 알수록 어떻게 됩니까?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일상의 고백이 되도록 주님은 하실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렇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인생 모든 문제 해결. 그래서 그리스도로 만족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이 되는. 왜 그렇습니까? 복음은 완성된 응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경이로운 신분, 이 경이로운 축복, 그 응답은 누구도 막을 수 없고 빼앗아갈 수 없는 완벽한 주권적 절대성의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31절 39절 여러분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재기나 핍박이나 위험이나 적신이나 높음이나 천사들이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자 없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께서 영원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절대 주권적 은혜로 재창조된 거듭나게 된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무엇이 문제이시겠습니까? 무슨 말입니까? 창조주가 내 아버지인데 자녀는 걱정이 많고 불신앙이 많고 인본주의를 해야 겨우 묵고 사는, 인생을 연명하는 수준이라면 앞뒤가 맞지 않죠. 아버지가 전능자인데 창조주인데. 오늘 다시 한번 다시 고백을 보십시오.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 나는 부족함이 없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을 더 직설적으로 우리가 고백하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신데 내가 부족함이 있겠냐? 이게 바로 정상적인 고백 아닙니까? 왜 그런데 그게 잘 안 됩니까? 믿음 좋은 사람만 그런 것입니까? 정말로 웃기는 가짜뉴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니까 내가 뭐요? 부족함이 없다는 고백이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서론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스도로 만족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이 되는 것, 그냥 배워서 조금 위로받고 그 신념으로 확신 갖고 뭐 이렇게 논리적으로 응용하고 써먹는 그러한 교리 수준이 아닌, 그러한 어떤 뭐랄까요, 슬로건 수준이 아닌 우리의 영혼이 잘 되어지는 영혼의 행복한 고백으로 이 비밀이 해답이 되는 거듭남의 성령의 주권적 열매로, 강권하신 응답의 열매로 우리가 해답을 얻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이 진짜 뉴스에 해답을 내게 됩니다. 자꾸 가짜 뉴스로 이걸 가지고 있으니까 아직도 염려, 근심, 인본주의, 불신앙하고 걱정하고 넋두리하고 낙담하게 되어지는 이러한 속임수에 눌리게, 가짜뉴스에 눌리게 되는 것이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종교개혁의 완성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렇습니다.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라 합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정리하면, 복음은 배워서 써먹고 적용하고 응용하고 활용하는 도구 수준이 아닙니다. 내 영혼에 임하신 하나님의 영적 DNA가 이 비밀이 나에게 회복되어지는 거듭남의 역사로 이루어진 상태. 이게 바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얻게 되더라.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복음이 완성된 응답입니다. 이것으로 해답이 나는 걸 보고 뭐라 그럽니까? 복음화라 그럽니다. 여러분, 유일한 해답, 우리가 복음화가 되어야 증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에베소 1장 11절 13절까지 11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냐? 하나님이 우리 창세전부터 우리를 예정하셨다. 예, 택하셨다 이 말이죠. 그러면서 에베소 1장 13절에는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그렇습니다. 성령의 인치심을 받습니다. 그래서 구원받고 영적 DNA가 하나님의 것으로 바뀌면 여호와가 나의 아버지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유일한 유일성의 해답을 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렇게 얘기하셨고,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뭡니까? 증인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다른 것 잘하고 열심히 하고 이거 해야 되고 저거 해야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맞는 말인데 틀린 가짜뉴스 숙제 내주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는 좋은 성경 공부를, 좋은 말씀을 너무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적 상태에 따라서 이것을 응답으로 받을 것이냐, 완성된 응답으로 받을 것이냐, 아니면 우리가 이루어야 될 숙제로 받을 것이냐, 이 말입니다. 우리 주님은 다 간단하다니까 증인이 되리라 하셨다니까요. 여러분의 개인 복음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숭한 죄짐 벗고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다. 할렐루야 찬양하시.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래야 증인이죠. 여러분, 은혜로 주신 유일한 해답을 받은 오늘 제목이 뭐죠? 유일한 해답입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라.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리스도로 만족하고 충분한 진짜 해답난 복음화된 우리를 통해서 우리 주님은 너는 증인이 되리라. 너는 복이 될지라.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신 축복으로 천하를 얻고도 생명을 잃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닌데 생명을 얻은 우리가 세상에 천하가 부럽겠습니까? 여호와가 나의 목자심은 부족함이 없는 이 절대 축복 이론과 논리 교리 수준이 아닌 거듭남의 은혜를 입은 우리가 되고 그 능력 안에서 모든 사단의 가짜뉴스를 꺾는 증인이 되도록 축복하신 걸 찬양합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이다. 주님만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